몽이.
아, 귀여워. 쳐다보는 거 봐.
아니 아니, 여기 먹는 거. 여기 먹어. 몽이, 여기 먹어. 어, 그렇게 하시죠. 원래 여기서 밥이 뚜루룩 나와야 되는데.
아.
원래 이 소리가 약했는데 우리 몽이.
근데 안 먹어서 저기다. 우리 몽이 씨가 밥그릇에 안 먹어요. 집에 왔어요. 집에 오니까 좋아, 몽이야? <laughs> 몽이 거 장난감 가져와. 엄마가 던져줄게. 몽이야, 장난감 가져와. 아이고, 긋기도 하고. 몽이야, 장난감 가져와. 복도도 가보고. 형아, 저기 불 좀 켜주면 안 돼?
어디?
여기 주, 복도, 몽이 돌아다녀. 몽이야.
할머니는 다락방에서 자?
몽이야.
다락방 어디야?
아니, 다락방이 아니고 아빠 공부하는 데.
아니, 거기선 임재윤이랑
몽이야.
어?
임재윤이랑 거기서.
거기서 잔다고?
몽이야. 몽이야.
왜?
재윤이는 몽이 때문에 못 자, 밖에서.
할머니, 할머니는?
몽이야.
할머니는 우리랑 입을까요?
우리랑 같이 거실.
몽이랑?
어.
인사. 인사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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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하이파이브.
너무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엽냐. 몽이는 못 먹는 거야.
엎드려.
아이고, 잠아.
엎드려.
피곤하다 이거야. 몽이 자자 일찍 오늘은.
짠!
<laughs> 무서워.
짠! <laughs> 짠!
몽이 맘마 좀 먹을까? 오랜만에? 몽이 맘마 좀 먹을까? 오랜만에? 가자. 몽이 꽁?
몽이 꽁!
몽이야 공. <laughs> 일부러 놀려놓은 것 같기도.
아니 그냥 이거 이렇게 놀아 원래.
아. <laughs> 과격하게 노네.
움직이니까 신기한 거야, 지 멋대로.
아.
고정하지 않고서. 왜 굳이 한 바퀴 도는 거지?
그치? 귀여워! 하고 잘 꺼내네. 아, 귀여워.
약간 이에 저게 끼면.